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이분은 래리 핑크 블랙록 CEO입니다. 여기 나오시겠지만 이분께서 tokenization, 토큰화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어요. 자산에 대한 토큰화죠. 금융자산. 자, 이것에 대한 내용을 뭐 요약을 하자면 쭉 뭐 이렇게 인터뷰를 여러 번 합니다. 내용을 요약하면 딱 한 가지입니다. 블랙록의 래리 핑크는요, 뭐를 원하냐면 토큰을 통한 자산화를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진두지휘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 딱 한 가지 코인을 우리가 예측해야 되는 바로 RWA라는 코인을 블룸버그 인터뷰를 통해서 래리 핑크가 정확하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블랙록이 이것을 진두지휘할 거야. 그러니까 너네 이거 빨리빨리 준비해. 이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블랙록이 지금 진두지휘하고 있는 RWA에 대해서 공장장 자세히 한번 알아볼 거고요. 3월달 최고의 도대체 RWA의 코인은 도대체 뭔지 주말을 맞이해서 특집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그러면 4월달은 누가 최고의 RWA의 밈코인을 될 건지까지도 영상을 통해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 안내 드릴 거고요. 과연 RWA가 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들어가 보도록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는 최고의 코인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바로 지금 보시는 RWA라는 코인입니다. 한 번쯤은 내가 투자해보면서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최근에 주목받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블랙록이 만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현물 ETF의 경우에도 블랙록이 만지기 시작하면서 저점을 다지고요. 바로 폭등이 나오면서 약 400% 이상의 상승, 그리고 가격은 1억을 돌파를 해버린다는 겁니다. 2천만 원 수준도 안 되었던 비트코인이요. 블랙록이 건들자마자 바로 폭등이 나왔거든요. 자, 그러면 블랙록이 건드리고 있는 RWA 중에서요, 업비트 기준으로 제가 좀 보려고 합니다. 아발란체, 링크, 신섹스트, 폴리메시 등등등의 종목들이 현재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만 팩트 체크해 볼게요. 그 첫 번째 폴리메시입니다. 자, 저점 다지고요. RWA에 상장되어 있는 업비트, 특히 블랙록이 만진다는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저점 대비 약 400%의 폭등. 여전히 그 기조가 강하게 살아있는 상황, 1000%까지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또한 체인링크의 경우에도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RWA 토큰이라는 걸 알려지면서 역시 400% 폭등, 그 기조가 여전히 강하게 살아있다. 이 친구도 1000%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저는 오늘 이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블랙록은 행동에 옮긴다는 겁니다. 블랙록이 RWA 펀드를 출시를 했고요. 이미 최소 투자자금 10만 달러로요. 그 관련된 코인들이 폭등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블랙록 펀드가 구체적으로 어떤 자산을 편입할지는 아직까지는 알려지진 않았지만 조각 투자, 일명 STO입니다. 국내에서 올해 STO 시장에 제도화될 예정 RWA 블랙록의 펀드는요. RWA를 통한 STO를 통한 국내 상장까지 이루어지기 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하나 정리해드리죠. 블랙록이 뛰어들자 3배 이상 껑충 뛰어진 AI의 투자가 몰리고 있는 RWA, 그리고 이 AI에 의해서 STO의 펀드에 진입할 그 코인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RWA에 대한 많은 코인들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내 것이 아니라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과 같은 국내 거래 상장을 앞두고 있는 그 코인, 궁금하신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그 번호로 RWA라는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블랙록이 뛰어들자마자 폭등 랠리 만들어내고 있는 1000% 이상의 바로 곧장 직행할 수 있는 100만원 기준 여러분들의 자금을 1억 이상 만들어줄 수 있는 2024 최고의 코인 RWA 코인, 여러분들께 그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010-2429-5330으로요. RWA라고 세 글자 딱 보내주시는 바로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만에 블랙록이 움직이자 98% 이상의 폭등 랠리가 나오고 있는 RWA, 이 코인을 블랙록이 직접 주무를 수 있는 바로 그 코인을 제가 공유하겠다는 겁니다. 이렇듯 시장에서는요, 블랙록에 진두하고 있는 이 코인에 대해서 다들 난리입니다. 난리. 다 받아가시고. 근데 실제 왜 난리냐면 보세요. 4월 3일 날 나온 리포트 코인게코의 보고서에 따르면요, Top crypto narrative 전략을 봤더니 39에서 1314%의 수익을 1분기에 다 냈다는 거죠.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RWA 코인과 하나만 더 붙이겠습니다. 같이 결을 하고 있는 AI 코인을 통해서 말이죠. 그럼 여러분들 잡으셔야겠죠? 수익 내셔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특히 이런 코인들 봐보세요. <laughs> 엄청난 폭발이 일어나고 있죠. 이런 코인들 잡으셔야 되는 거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뭐 4월 달에 지금의 Real World Asset RWA보다 자그마치 4.6 times, 뭐죠? 4.6배. 4.6배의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는 4월달 최고의 코인을 여러분들과 지금 이 순간 공유하려고 합니다. 내가 만약에 정말 간절하다, 나는 1000%도 부족하다, 곱하기 4.6배에서 4600%, 100만원 넣어서 일단 4600만원, 1000만원 넣어서 4억 6천에 수익을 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 제 개인 번호 있죠? 거기다가요, 밈 코인 이렇게 세 글자 보내주시면 010-2429-5330으로 뭐라고요? 밈코인 이렇게 보내주시면 4월달 4.6배 이상의 급등을 나타낼 수 있는 밈코인 RWA코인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요. 2일 만에 21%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최고의 매매법 공장장 지금부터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요 꿀팁도 다 가져가셔가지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종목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뭐 다들 아실 거고요. 이 친구는 작년부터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온 친구고요. 쉽게 얘기하면은 한 번 매매했던 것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끝까지 일명 뭐라 그러죠? 뽕을 뽑아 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장장 직접 매매한 종목 니어 프로토콜 얘기를 좀 드려볼까요? 자, 오른쪽에 문자 보이실 겁니다. 3월 6일 날 뭐 한잔 하시고 아니면 잠이 안 오셔가지고 오전 1시 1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제가 문자로 이렇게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있죠. 공장장 실시간 매수 신호 니어 프로토콜 5,432원 부근에 좀 삽시다 라고 드렸어요. 매수 이유는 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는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 텔레방도 초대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100% 대박 수익 축하합니다. 오전 05시에 단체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른쪽에 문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직접 매매한 거를 그대로 단체 문자로 그냥 보내드린다고 그랬어요. 한 분 한 분 죄송하지만 누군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제게 그냥 단체 문자 받고 싶다고 신청하시는 분들 그대로 리스트에 up을 해가지고 그대로 보내드리면 이 문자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매수를 했으면 또 매도 타이밍도 알려드려야겠죠. 오른쪽에 문자 나와 있습니다. 3월 15일 금요일자고요. 불금 보내고 나서 11시 55분에 얼마나 괴로웠으면 이 시간을 보냈겠습니까? 제가 아침 일찍 잠 깨시라고 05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니어 프로토콜 12,810원 인근 가격대 저희 정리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시간이 좀 걸렸고요. 117%라는 경이한 수익률을 챙겨 나갔다는 겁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내가 이것을 매매하던 안 하던 난 117%의 수익을 기회를 한번 놓친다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더 그래프예요. GRT라는 심볼을 갖고 있고요. AI 대장주로 지금 분류가 돼 있어서 강한 상승이 일어났었죠. 자, 3월 6일 날 제가 또 매수 타점 새벽 일찍 드렸던 거 보일 겁니다. 수요일이었고요. 04시 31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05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376원 인근 가격대 더 그래프 매수 역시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곧바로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3월 10날 오른쪽 문자 보시면 일요일이었습니다. 2원에 정리합니다. 얼마나 빠르게 저점과 고점을 매수를 타점을 잡아가지고 이때는요 4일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89%의 미친 수익률을 가져갔다는 겁니다.
붉은색 계열로 일부러 좀 했어요. 왜? 조만간 나올 거니까. 이 타점도 제가 역시 오른쪽에 보이시는 매수 문자 드렸듯이 똑같이 해서요, 드릴 거니까 공장장 매매하는 거 직접 함께 좀 참여하고 싶다, 못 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쪽으로 단타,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코인, 그래서 단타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제 영상 어떻게 잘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 스타벅스 쿠폰 못 받으셨습니까? 예, 그러면 2429-5330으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스타벅스 VIP 쿠폰까지 전부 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